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아직 안 돌아왔어.
너 되게 예쁘다.
형.
여기 뭐가 묻었네.
형 오늘
네, 괜찮지. 뭐 늘 하던 대로.
아, 그래요?
뭐 묻었네.
늘 하던 대로.
아, 우리 태현이 잘생겼어.
아니, 이뻐라. 우리 휴닝이.
우리 모아분들이 생일이라고
그러니까.
아, 모아 같이 너무
하던데.
맞아.
좋아.
그러니까 저도요.
뭘 준비 해야지.
아, 우리 모아 태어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아장아장 걸어다니고 귀여워 죽겠어.
모아 보고 싶다. 켰어요?
어, 뭐야? 켜져 있어? 켜져 있어?
뭐였어?
켜져 있어요?
나 진짜 몰랐구만.
뭐야? 난 진짜 몰랐어.
나는 진짜 켜져 있는 거 진짜 요만큼도 몰랐어.
나도 몰랐는데? 진짜로?
그러면 우리 모아분들 들어온 김에 인사 좀 해볼까요?
나 진짜 몰랐어.
네.
네, 인사 먼저 하겠습니다. 1, 3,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아, 방송 언제 켜졌어?
그러니까 몰랐네.
말해주지.
아, 모아들 우선 생일 축하해요. 그러니까
모아분들 이제 2살인 거죠?
네.
<laughs> 2살?
저희 3살인데 선배라고 불러요.
아직 6살을 더 먹어야 급식을 먹을 수 있으시네요.
불어요.
자, 불어요.
왜 불질 못하니? <laughs>
빨리 안 불면 이거 촌놈 떨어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아 생일 축하합니다.
자, 불어요.
오!
자린고비.
D L T D L T. 오케이, 일단 우리 모아분들이 오늘 2살이에요.
Hi.
네. 형 맛있게 먹어요, 진짜로.
야, 너나 맛있게 먹어.
형 진짜 다 먹으세요.
너나 다 먹어.
잘라는 거잖아.
제가 모아가 커팅식 해야죠.
아,
아, 모아한테 맡겨 빨리.
왜 잡질 못하니?
너는 진짜 못 자르는구나. 뭐 하는 거지 얘?
우리가 언제 이렇게 잘라봤어? 맨날 숟가락 들고 달려들기 바빴지.
인정, 인정.
아, 야, 그냥 파먹자.
잠깐만.
아, 먹자 그냥.
야, 하던 대로 하자. 안 되겠다.
아, 확실히 알아 몰라.
맛있다.
야, 내가 퍼는, 야, 얘 포크로 내가 퍼놨는데 가져갔어.
근데 나는 초코 케이크, 아, 이거 맛있어요.
아, 진짜 양아치야. 아, 비켜봐. 저 양아치인가 봐.
형이
날라리야.
야, 수빈이 형 괴롭히지 마.
잘라놓은 거 가져가.
야, 맛있다.
오늘 저희가 또 팬싸를 하고 왔는데 여기 팬싸 시간이 너무 잘 가. 너무 모아분들도 하이 텐션이고 재밌어요.
진짜 에너지 완전 짱이셔.
예, 다들 하이텐션.
난 최근에 가장 기억나는 팬분이 나한테 태연이 다 완벽한데 하자가 하나 있다고 하더니 갑자기 내 거 하자를 주셨어.
내 거 하자. 어.
나한테 그러셨는데?
나한테도 그랬어.
그 재탕하셨는데?
저는 그거 있었어요. 모아분들 카메라만 이렇게 켜져 있어 우리는 모아분들 화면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화면에 어떤 종이를 들고 있는데 연준아 이걸 보면은 연준이라고 연준 어쩌고 뭐 어쩌고 이렇게 해가지고 카메라 딱 켜자마자 저 범규인데요? <laughs> 아, 범규야 안녕. 아까 전에 어떤 분은 딱 처음 왔대요. 다음 넘어가서 막 카메라 딱 껐는데 갑자기 와 이러는 거예요.
맛있다.
그래서 또 내 미모 보고 또 감탄하셨구나.
탄탄한 거 아니야?
아이고.
그게 한 단일 수도 있구나.
예전 데뷔 초에는 이제 우리도 처음이고 하면은 우리도 말을 못하니까 서로 어색했는데 이제 우리는 말을 잘하니까 처음이라 할 말을 다 까먹었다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아 괜찮다고 그럼 제가 1분 동안 얘기해드리겠다고 하고 1분 동안 그냥 저만 얘기하고 끊었어요.
와우.
야, 대단하다. 나는 처음에서 삶을 다 까먹었어. 저도 까먹었는데요. 이거 눈 쳐다보다가 번개 엄마 안경 감사해요. <laughs> 무슨 말 해야 되지?
왜?
모아분들 케이크인데 우리가 먹고 있네.
그러게.
<laughs> 당신은 왜 우리 케이크를 먹고 있습니까?
야, 저희 집은 생각해보면은 어렸을 때도 치킨 시키면 한 마리 다 먹잖아요. 아 진짜?
미래를 보는 소년.
이 형이 막 나를 보면서 타이밍을 재고 있더라.
약간 교수님 같아.
과제는 내가 3개 내일까지 해오라 했잖아.
오늘 인기가요에서 수빈이 형한테 밸런스 게임을 시켰거든요. 뮤직뱅크냐 인기가요냐 이렇게 질문이 들어왔는데 수빈이 형은 오늘 결국 원샷을 받으면서 끝났어요.
아, 맞아요.
그리고 두 방송국의 아들이 되었.
엄마 아빠.
저희는 모든 방송국을 사랑합니다.
우리도 케이크 먹고 싶어 먹게 해줘.
달라면 또 주지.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한 번 더 드려요? 한 번 더 먹게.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먹게 못해.
달라면 주거든. 아,
못됐다.
맛있어.
약탱이라는 사람이 가운데서 주도하고 있어. 못됐다. 너네 진짜 짜증난다고. 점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안 했어요. 태현이랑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도 조금밖에 안 했어요.
조금밖에 안 했어요.
너 이거 진짜 잘한다.
수빈 엄마, 수빈이를 가둬주세요.
어머님께 저희가 다음 주에 한번 허락을 구해보는 걸로.
네. 범규 씨 팔씨름에 한번 해줘요.
들어와. 아 진짜 들어와요. 아니 진짜 모아분들이 내가 진짜 약한 줄 알아. 아 진짜 들어와요.
오케이. 아니, 범규 화났어요. 야.
아 진짜 들어오라니까.
야, 세계 대결. 야, 모아 들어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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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손 잡아. 모아 열심히
자, 아
기다려, 기다려.
해봐요.
진짜 내 약해 보여요?
뭐야? 아니 이걸 수빈이 형이
모아.
아니 모압은 손이 소뚜껑만 한데요.
나.
자, 야, 뭐하니까 적당히 살살 해야 된다.
뭐야? 야, 뭐야 이겨줄게. 관계 가득 차 있어.
잠깐만.
뭐야?
야, 근데 아니야, 모아인데 설마 너 진짜 진심을 다할 거 아니지?
에 아니지.
범규야!
왜 불러?
범규야, 자꾸 이러면 나 탈덕할 거야.
아, 모아가 이겼어.
오늘 주제가 뭐야?
아, 모르겠다. 케이크나 먹어야지. 뭐 먹고 싶어요?
아, 근데 진짜 맛있지 않아요?
와, 멤버들이 잠을 좀 못 잤어요. 그래서 지금 기분이 되게 좋아요.
제로 자기야 보고 싶어 해달래요. 네? 자기야. <laughs> 진짜 못됐다.
그래도 모아 생일이니까 생일 선물로 진짜 한번 해주죠.
네? 조딩들이래요.
어쩌라고요? 두 다리 초등학생한테 지금 할 말이.
저는 여러분, 아니.
너 정말 못된 아이구나. 예쁘면 다냐?
저희 동생보다 유치해요. 동생보다 유치해요.
유치하대.
우리답잖아. 한 번 더.
나는 진짜 케이크를 원하.
아, 킹받네. 아, 덤머. 오랜만 맞지 않아요?
칭찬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맞아.
이걸 보시면 눈썹을 깎을게요. 손가락 하트.
이것을 해시태그로 내 눈썹 해서 올려주세요.
다 같이 자기야 보고 싶어라고 하면 삭달한다 리얼로.
자기야 보고 싶어. 내 머리 해서 올리세요 이거.
Can I marry with
어, 잠시만. 야, 아빠가 예전.
아, 잠깐만, 내 아들은 안 되는데.
범규 잘하네. 뭘요?
근데 이거 우리가 신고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저희가 신고하면 신고에 접수되겠잖아.
근데 이거 신고 먹으면 여러분 채팅 금지 당해요?
신고해야겠다. 누구 있냐?
태연은 과학 선생님 같아. 이거 신고할까?
연준 너 잘생겼어. 바로 신고. <laughs> 오케이, 2주년이니까 오늘은 봐준다.
연준 오빠가 나와 결혼하다니. 저 결혼한다고 하지.
혼자 감격하셨어. 내가 연준 오빠가 결혼.
자, 캡처 타임 해볼까요? 좋아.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1, 2, 3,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가리 한번 해주자.
자, 자, 올라.
자, 올라가.
이러면 꺼지나?
야, 아, 켜졌어, 켜졌어. 하나, 둘, 셋.
내려줘, 내려줘, 내려줘. 안녕.
안녕. 안녕, 모아.
진짜 바보 같다. 아, 대박.